네, 안녕하세요. 이드니 대표 이주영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 경기도 성남에 있는 IT 회사에 취업을 하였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던 중에 저는 원활한 유통 시스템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19년도부터 물류 유통을 시작하여서 현재 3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현재 매출은 약 5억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프로그램 개발을 공부하는 사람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수많은 대학교에서 많은 개발자들이 배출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경쟁 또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저는 사업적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었는데 회사에서는 그런 정한 틀에 맞춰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저의 역량이 좀 제한된다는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 후로 나만의 사업을 만들고 싶다 하는 생각이 항상 마음속에 있었고 그걸 통해서 차근차근 준비하였습니다. 마침 고향에 계신 부모님이 물류 창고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그것을 개발시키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현재는 이러한 물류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필요한 프로그램을 스스로 기획하고 개발하여서 유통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 다양한 문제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인력 창출이 어렵다는 점, 지방이라는 것과 농촌 인구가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환경적인 요소에서 젊은 사람들을 구하기가 어려운 것이 지금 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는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그 법체계에 적응하기가 좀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됐던 그런 문제가 사업 대표가 되고 나서는 전기세부터 시작해서 인건비, 각종 세금 하나하나 살펴야 된다는 점이 계속해서 공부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지역에 이런 인프라가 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도시에 살 때는 어떤 그런 전문 분야의 전문가를 찾으려면 가까운 곳에서 찾을 수 있었지만 여기서는 이제 전문가들을 찾아가야 된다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농촌은 이제 지역 소멸 위기에 지금 직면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또한 이것을 모르는 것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천문학적인 숫자의 지원금이 지금 국민들의 세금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원들을 잘 받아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런 지원들을 알기 자체가 힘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지원 사업을 사업적으로 잘 해결한다면 이곳에서 설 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보조사업의 우선순위를 두고 사업성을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성공할 수 없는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성이 먼저고 그 다음이 이제 보조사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지방에서 사업을 한다고 결정했다고 하면 그리고 분명한 사업 아이템을 있다면 수많은 보조사업을 통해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년 소상공인들 화이팅입니다.
Chandelier, limousines. Really think I'm seeing things. Read the line in between.